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가면 온도 상승 가을일 때는 포화수증기량이 증가하고 온도 하강일 땐 포화수증이 감소한다. 자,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온도가 높을수록 더 많은 양의 수증기를 포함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근데 온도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조그만한 수증기가 들어와도 자, 맥시멈으로 찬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겨울철에 결로가 발생하는, 즉 이슬점이 발생하는, 즉 결로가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면, 즉 그 해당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많은 양의 수증기를 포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그만 양의 수증기만 포함을 해도 노점, 즉 이슬이 바로 맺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런 원리가 여기 숨어져 있죠. 듣고 이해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자, 습공기 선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습공기 선도 쪽으로 한번 가보자. 자, 중괄호 1번에 이제 동그라미 1번 보면 습공기의 상태를 표시한 그래프를 습공기 선도라고 한다. 그죠? 복잡하죠? 네, 복잡한 여러분들 교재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습공기 상태인 건구온도, 그 다음에 습구온도, 노점온도, 절대습도, 뭐 상대습도, 수증기 분압, 엔탈피, 비체적 등의 관련성을 나타낸 것이다. 그죠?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뭐 공부해갖고 다 알아볼 필요는 없어요. 그죠? 차근차근 알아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로 구성이 돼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자, 잠깐 거기 핵심 문제 옆에 있는 거 풀어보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한번 드려본 거예요. 자, 습공기 선도상에서 알 수 없는 것. 그죠? 자, 우리 엔탈피, 습구온도, 상대습도 3번 풍속이죠. 그죠? 네, 풍속은 열과 관련된, 자, 보통은 우리가 습공기 선도는 열이나 아니면 습도, 네, 요 두 가지 갖고 진행을 하는 내용이라서 자, 보통 이제 풍속은 들어가 있지가 않죠. 그죠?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가 주고요. 자, 구성 요소를 하나하나씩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요 그림을 보면서요. 다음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구성 요소 부분 들어갑니다. 구성 요소 부분에 처음 나오는 게 뭐냐면 건구온도. 자, 그냥 건구온도는 건구온도라고 밑줄만 쳐놓으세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온도죠. 그죠? 다 알고 있는 온도죠. 건구온도. 다 알고 있는 온도입니다. 그래서 건구온도는 우리가 상태점이 만약 여기라고 한다면, 여기가 만약 상태점이다 라고 한다면 건구온도는 그대로 밑으로 내려서 읽어주시면 그게 건구온도가 되는 거예요. 건구온도. 자, 그 다음에 습구온도. 자, 요거는 이제 자, 습도가, 즉 주변의 습도의 영향이 반영된 온도를 얘기를 하고요. 자, 우리가 등습구 온도선이라고 하는데 요 점점 있죠? 요 점점으로 자, 포화증기, 자, 포화선, 즉 상대습도 100%선까지 올려준 다음에 거기서 내렸을 때 그때 밑에 값을 읽어주면 그때 요것을 습구온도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렇죠? 자, 일단 습구온도에 대해서 좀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습구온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구온도계가 이렇게 있으면 건구온도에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주변에 젖은 천을 이렇게 감싸놓은 거예요.
그럼 젖은 천을 감싸놨기 때문에 이 젖은 천에 있는 수증기, 그 다음에 습기가 증발을 하려고 그래요. 습기가 이렇게 증발하겠죠. 그죠? 증발. 자, 그러면 증발을 할 때, 자, 보통 이 천에 있는 열을 빼앗아 갑니다. 자, 천에 있는 열을 빼앗아 가요. 천에 있는 열을 빼앗아 간다. 그러면서 여기 온도계의 온도가 낮아지게 돼 있죠. 그죠? 네. 자, 그런데 그래서 보통 건구 온도가 습구 온도보다 온도가 항상 높고 습구 온도는 건구 온도보다 온도가 항상 낮아요. 대부분. 자, 그런 상태인데 요게 이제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자, 요 주변의 습도가 많다. 주변 습도가 많은 경우, 습도가 많은 경우 있죠. 습도가 많은 경우와 습도가 적은 경우를 비교해 보면 주변 습도가 많으면 증발이 잘 안 돼요. 자, 왜 그러면 주변이 포화 상태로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자, 그 주변으로 자, 어떤 증발돼서 수증기가 껴들어갈 길이 없어요. 곳이 없기 때문에 자, 증발이 잘 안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있고요. 그래서 자, 우리가 주변의 습도가 커지게 되면 증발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증발 안 되기 때문에 온도가 하강하는 비율이 적어지게 돼요. 그래서 습구 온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주변의 습도가 적으면 습구 온도가 낮아지게 되고요. 왜냐하면 증발이 활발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자, 그러한 관점으로 얘기되는 것이 바로 건구 온도와 습구 온도를 같이 비교를 해서 그것의 합을 비교해서 진행하는 불쾌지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쾌지수는 건구 온도도 높고 습구 온도도 높을 경우에 불쾌지수가 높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우리가 습구 온도, 즉 주변으로 증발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요때 이제 습구 온도 높아지게 되는 거죠. 즉 주변에 후덥지근하다 라고 할 때 습구 온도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요게 습구 온도고요. 그래서 건구 온도가 습구 온도보다 높죠. 그죠? 이로 쪽 갈수록 자, 높은 온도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노점 온도. 자, 노점 온도는 우리가 옆에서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쭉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온 게 노점 온도예요. 일명 이슬점 온도라고 얘기를 하고 결로가 시작하는 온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재 보면 첫 번째 점, 노점 온도 옆에 응축이 시작되는 온도 밑줄. 자, 세 번째 점, 노점 온도는 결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온도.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 점 하나 있죠. 자, 결로 발생 시를 제외하고 건구 온도는 습구 온도보다 크고 그 다음에 노점 온도 순으로, 즉 건구 온도, 노점 온도, 습구 온도 순으로 결정이 된다. 자, 근데 만약에 결로가 발생했다. 결로가 발생했다는 것은 여기에 상태점이 찍혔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상태 찍히면 이렇게 내리면 건구 온도, 이렇게 내리면 또 이렇게 올라 내리면 또 습구 온도, 그 다음 그대로 내리면 노점 온도이기 때문에 결로가 발생하는 그 상태점에서는 건구 온도와 습구 온도와 노점 온도가 모두 동일한 상태를 갖고 들어가게 돼요. 자, 그것도 하나 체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